뭐 재밌는 게임 없나? 뭐야?
어이, 젊은 친구, 자네 재밌는 게임을 찾고 있나?
에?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뭐야, 내 생각이 들렸나?
자네 이 게임을 해보겠나?
어? 이게 뭐예요?
자네가 이 게임을 하게 된다면 엄청난 선물을 받을 수 있네. <laughs> 오늘도 한 명 집을 사겠구만. 확실해.
뭐야 이거? 뭐, GTA? 아, 뭐야 이게. 내 집 마련은 하마TV 게임을 클리어하세요? GTA 하마TV? 뭐 일단 할 것도 없으니까 뭐 한번 해볼까? 좋았어.
GTA 하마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을 스타트하시려면 캐릭터를 선택하시오.
오, 캐릭터. 그치, 캐릭터 선택해야지.
예스맨,
Yes! Yes! 아, 근데 예스맨은 왜 이렇게 생긴 게 양세찬을 닮았냐?
Yes.
아, 별로고.
Yes.
두꺼비.
부천 나.
오, 좀 두꺼비가 듬직해 보이는데? 두꺼비가 헌집 주면 새집 준다고 하니까 두꺼비로 해보자, 두꺼비.
두꺼비는 술에 취해 선택할 수 없습니다.
어우, 어우, 썰려 더해, 아우.
아이, 무슨 현실 고정을 여기까지 갖고 왔어. 뭐 두꺼비가 술을 먹어. 그럼 예스맨, 예스맨.
예스맨을 선택하셨습니다.
Yes!
게임을 시작합니다.
Yes! 야, 원종역. 오, 야, 이거 완전 진짜 현실판인데? 어?
키보드를 조작해 캐릭터를 움직이시오.
야, 아주 생동감 죽이는데, 이거? 오, 좋아. 좋아. 오, 야, 야, 야. 아, 그럼 이제 원종역 가봐야지, 원종역.
원종역은 2022년 개통으로 아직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 뭐야.
원종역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옆 태블릿을 클릭하시오.
태블릿? 어? 옆에 있는 거 이거 말하는 건가?
태블릿을 클릭하세요.
아, 클릭!
부천 최고의 지하철이 개통된다. 그 이름 원종역. 자, 원종역으로 말씀드리자면 한정거장 위로는 김포공항역까지 연결될 예정으로 김포공항 4개의 노선, 또 한정거장 아래로는 부천종합운동장 4개의 노선, 위아래로 총 9개의 노선을 3분 안에 누릴 수 있는 교집합 위치에 있다는 것. GTX-bd 노선 개통 예정으로 현재도 1호선 서울역과 7호선 강남 진입이 빠르지만 앞으로는 더욱 빨라진다는 사실. 서울, 강남, 일산, 인천공항, 화성 사통팔달 어디든 빠르게 한 번에 쭉. 눈치 빠른 사람들은 미리 알고 있지만 부천에서 제일 좋은 지하철역이 됩니다. Right now! 지금 원종역 주변에 미리 집 한 채 사놓으세요.
야, 원종역 완전 좋은데? 그러니까 원종동이 뜨는구나. 어? 자, 그러면 이제 집으로 가면 된다 이거지?
두꺼비가 술에 취해 길에서 자고 있습니다. 두꺼비 주머니에서 줄자를 획득하시오.
아니, 얘는 술 얼마나 많이 마신 거야? 아유, 줄자를 획득하라고? 길바닥에서 술 먹었으니까 한 대 치자.
이 새끼 이거.
어?
두꺼비는 술에 취하면 무적이 됩니다. 캐릭터가 사망하셨습니다. 다시 시작하세요. 메롱.
어이씨. 아, 이게 뭐야, 이씨. 아, 두꺼비 왜 이렇게 세? 자, 다시, 다시. 이번엔 부탁하자, 부탁.
아이씨, 왜? 어? 어? 술자? 이거? 가져가, 이거.
줄자를 획득하셨습니다.
나 깨우지 마.
어우, 요, 부탁하니까 들어주네.
서둘러 오늘의 집으로 가세요.
또 뒤집 뻔했네. 두꺼비 착한데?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가자.
우리 집 3분 거리에는 큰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재래시장에 캐릭터가 도착해 기분이 좋습니다.
어우, 재래시장이 가까우면 좋지. 어우, 여기 집 인프라가 좋은데?
예스맨이 초호합니다.
I'm cold. 응.
예스맨은 돈이 없습니다. 예스맨 옷을 구하세요.
아, 왜 돈이 없어? 아씨. 아, 일단 그냥 보이는 사람 뺏어, 뺏어.
Hey! Hey! 오, thank you! Thank you! 도둑 잡아.
두꺼비! 아, 두꺼비 졸라 세네. 아.
Trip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꺼비가 왜 나와, 거기서. 다시, 다시, 다시.
드디어 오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 드디어 도착했어. 어?
오늘의 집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세요.
오, 엘리베이터. 어우, 좋은데? 아이, 버튼 눌러야지. 자, 올라가자. 올라왔고.
오늘의 집 전실에 도착했습니다. 한 번에 오늘의 집 전구를 모두 밝히세요.
한 번에 전구를 어떻게 밝혀? 뭐야? 신발장에 뭐가 있나? 근데 신발장 크고, 밑에 띄움시간도 잘 돼 있네.
힌트, 전실 벽을 잘 살피세요.
전실이요? 아, 이거 누르라는 건가?
미션 성공.
오, 불 들어왔는데.
전실과 신발장을 획득하셨습니다. 이제 3연동 슬라이드 도어를 열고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오면 좌측에 3번 방이 있습니다.
오, 3번 방.
3번 방으로 들어가 획득한 줄자로 3번 방 사이즈를 재세요.
오, 3번 방 사이즈 좋은데. 자, 줄자로 길이를 재란 말이지.
2.7m, 3.1m.
사이즈 좋은데? 이거 뭐야? 이거 온도 조절 장치도 있네? 그리고 여기 뭐야? 다용도실까지 있어, 3번 방에. 오, 야, 좋다. 이야, 건조대도 있고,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고, 수전도 마련되어 있네.
3번 방 미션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로 이동하세요.
우리 집 메인 욕실입니다. 미션을 클리어해야만 욕실 옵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미션? 그렇지. 간다. 해바라기 수전, 거울 선반, 쟁탈 선반, 샤워 칸막이, 세면대, 양변기. 오케이, 좋았어.
미션 성공. 메인 욕실을 획득하셨습니다. 이제 거실로 이동하세요.
오케이, 거실.
우리 집 거실입니다. 이동 스커트를 이용해 거실 사이즈를 재시오.
뭐? 이동 스커트?
모션 스킵 기능이 있습니다. 컴퓨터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읽습니다.
아이씨, 무슨 컴퓨터가 동작을 읽어. 아이씨, 집 사기 힘드네. 집 사기 힘들어. 어? 집 사기, 아유, 힘들다. 힘들다. 아유.
미션 성공. 3.8m의 거실과 시스템 에어컨, TV를 획득하셨습니다.
오, 그래도 옵션은 많이 주네. 어? 자, 그럼 이제 바로 주방.
우리 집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오.
주방으로 이동해 주방 옵션을 클릭하셔야 옵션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뭐 이렇게 시킨 게 많아.
식탁 획득.
이 시계는 뭐야?
뒤에 시계는 그냥 드려요. 가스 3구 쿡탑을 클릭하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뭐가 이렇게 어려워.
후드 획득. 히든 클리어 성공. 3구 쿡탑 획득. 환기창 획득. 싱크볼 획득. 냉장고 획득. 주방 미션 성공.
어차피 다 줄 거잖아. 아, 지금.
자, 그럼 주방 옆 2번 방으로 들어가세요. 2번 방 크기는 3.4m, 2.7m 사이즈입니다.
와, 야, 자세히 보니까 저 2층 침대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와, 창문이 두 개로 양창으로 돼 있네. 와, 좋다. 2번 방을 내 방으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응, 그건 네 생각. 2번 방 줄 생각 없었죠? 혼자 생각만 하죠. 부들부들하죠. 빨리 안방이나 들어가라. 쿠쿠루 삥뽕.
네? 쿠쿠루 빙뽕? 이거 지금 나한테 지금, 아니, 무슨 게임이, 일단 안방 가고.
우리 집 안방에는 숙취로 피곤한 두꺼비가 자고 있습니다.
어? 두꺼비?
술 취한 두꺼비는 무적이니 조심히 깨워. 안방 설명을 부탁하세요.
아, 얘는 또 왜 여기서 자고 있어. 아유, 죽으면 안 되니까 조심 껴야겠다. 두시장님! 안방 저기 있어. 안방 저기. 야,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왜? 뭐야 이건 또, 씨. 뭐?
안방 설명하라고.
어? 반갑습니다. 하마TV의 두꺼비 팀장입니다.
그치, 그치.
자, 오늘 아파트께 아파트고요. 안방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파트형 구조고요. 바로 앞에 베란다까지 있습니다.
응?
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이고요. 자, 이쪽 봐보세요. 이쪽 보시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7단으로 돼 있어요. 방 사이즈는 3m 70에 3m 70.
오, 잘하는데, 두꺼비?
정사각형 구조로 뚱뚱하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템바보드에 조명거까지는 이쁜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아, 근데 말이 너무 많다. 아, 안 되겠다.
자, 이게 끝이면 아쉽죠? 여기 보시면
재워야겠다, 재워야겠다.
말이 많은 두꺼비가 다시 잠들었습니다. 미션 성공. 안방 옵션을 획득하셨습니다. 이제 1인칭 시점으로 전환하여 직접 설명하시오.
아이, 지금 날이 다 샜는데 지금 뭘, 아이씨.
자, 이쪽에 드레스룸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알파룸만한 사이즈 아주 좋죠. 나이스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 선반, 거울, 자, 젠타일 선반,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까지. 바닥 보시면 아주 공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문과 변기 사이가 멀어서 사용하시기 아주 편할 것 같아요. 타일이 그레이와 네이비 톤 타일로 아주 럭셔리하게 공간 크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부욕실 좋습니다.
미션 성공. 드레스룸과 스타일러 그리고 부부욕실을 획득하셨습니다. GTA 하마TV를 클리어하셨습니다.
오, 야, 끝났다, 끝났다.
클리어 보상으로 오늘의 집 분양가 및 입주금을 안내해드립니다. 오늘의 집 분양가 특별 할인으로 2억 할인되며 실입주금 8천만 원 있으시면 획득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집입니다.
2억? 8천?
원종역 개통 호재가 있고 생활 인프라도 좋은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하마TV가 자세하게 설명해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오, 완전 조건이 좋은데? 야, 빨리 하마TV 전화해야겠다.
집 구할 땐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플레이.
집 구할 땐 하마TV, 집 구할 땐 하마TV, 집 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